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을 바라보면 악인이 번성하고 불의한 세상 같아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간혹 우리가 이런 세상에 살다 보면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가? 정말 하나님께서 이 악한 자들을 그냥 왜 내버려 두시는가? 악한 자들은 이렇게 망하지 않고 이렇게 왜 흥왕하는가? 그런 의문이 들기도 하죠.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시면 정말 그러한 비슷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하시며 공의로우신 분이시고 모든 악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벌하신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나훔서 일 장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의 이 수도인 이 니느웨에 대한 심판을 선포해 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니느웨는 한때 이 요나의 이 외침을 듣고 회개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다시 또 어떻게 됩니까? 다시 교만하게 되고 잔인함으로 다른 나라들을 또 괴롭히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어떤 결정을 하시는가 하면 바로 이 니느웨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그런 어떤 선언을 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절에서 육 절 말씀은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가? 이 절에서 육 절 말씀은 어떤 하나님을 계시해 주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은 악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일 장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죄를 결코 모른다 하고 넘어가지 않으시는 분이시다. 죄를 간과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이 니느웨는 이 앗수르의 도시 이 니느웨, 이 니느웨는 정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권력과 힘을 남용하고 오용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을 가지고 작은 나라들을, 힘없는 나라들을 괴롭히고 폭정을 일삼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니느웨가 행하는 이 악한 일들을 다 지켜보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를 심판하시겠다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랫도록 지켜보셨습니다. 오랫도록 지켜보니까 그 어려움을 당하고 그로 인하여서 괴로움을 당한 사람들은 왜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벌하지 않으시는가? 이 니느웨를 하나님께서는 왜 심판하지 않으시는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결코 하나님께서는 죄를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결코 하나님께서는 죄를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고 반드시 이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보시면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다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랑이 많기 때문에 또 참고 인내하고 기다려줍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지만 죄를 모른 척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노하기를 더디하시지만 결코 이 죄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를 보더라도 이 역사 가운데에서 정말 하나님께서는 죄를 벌하시는 그 역사, 공의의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가 있어요. 우리 대한민국이 일제 삼십육 년 동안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과연 이 일제의 잔혹한 이 행위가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가? 이 고통이 과연 끝날 것인가? 그런 어떤 생각 속에 여러분 우리 선조들은 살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끝내 어떻게 됩니까? 끝내 하나님께서는 이 악인을 심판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더딜게 느껴지더라도 우리 하나님은 죄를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이처럼 죄를 짓고 악을 행한 사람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공의로 다스리시며 잘못된 것을 바로 잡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이처럼 욕심을 부리고 사람들이 이처럼 잘못 생각하고 권력을 남용하고 오용하고 자기의 힘을 이처럼 잘못 쓰는 사람들, 그로 말미암아 무질서해지고 그로 말미암아 길이 어그러지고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무질서를 질서 있게 바꾸시고 어그러진 길을 다시 펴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 공의의 하나님이 되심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이 땅에 가난한 사람들, 억눌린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은 여러분 그 억울함 가운데에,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에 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 길을 바로 잡아주심으로 말미암아 힘 있는 자들을, 여러분 이처럼 악한 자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공의로 다스리기 때문에 이 세상은 그래도 힘이 없는 사람들, 약한 사람들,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살만한 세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처럼 악을 심판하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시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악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절, 일 장 칠 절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계시하고 계십니까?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어그러진 길을 펴고 억울한 것을 바로 잡으시는 하나님, 그 공의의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면 자기 백성을 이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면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여러분, 산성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이 산성은 그야말로 적들로부터 여러분 우리를 지키는 그러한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산성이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산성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적들로부터 우리를 우리 하나님께서 지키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환난 날에 하나님께로 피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할 요새가 되어 주신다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산성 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하며 우리가 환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에 다른 곳으로 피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산성 되신 하나님께로 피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산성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이 약속이 우리의 삶 속에 반드시 실현되는 은총을 우리에게 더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 보시면 결국 어떻게 하시는가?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니느웨를 완전히 멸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니느웨는 하나님께서 멸하시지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백성 우리에게는 멍에를 깨뜨리고 결박을 끊으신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유케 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어떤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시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절기를 지키고 내 서원을 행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씀해 주는가? 이 유다가, 유다가 포로 이후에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뿐만 아니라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땅이 회복되어지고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러한 상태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심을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매우 중요한데 이 말씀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계시하시는 이 하나님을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악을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노하기를 더디하시지만 반드시 죄인을 벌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자기 백성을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의 산성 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믿고 의지하며 살아갈 것입니까? 우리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산성 되신 하나님께 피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대로 환난 날에 우리가 산성 되신 하나님께 피하게 되면 반드시 우리를 적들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 오늘 말씀처럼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이 놀라운 은총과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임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한 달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친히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달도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하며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가 주님의 은혜 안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발걸음을 평탄케 하시고 건강과 지혜를 주시며 무엇보다도 주님과 더욱 친밀한 한 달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을 심판하시고 선을 이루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보았습니다. 세상 속에서 악이 번성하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을 신뢰하며 우리의 산성이신 하나님께 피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들 기억하시고 그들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며 그들의 삶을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산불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는 성도들과 이웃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맹렬한 불길 속에서 집을 잃고 삶의 터전을 잃고 두려움과 슬픔 속에 있는 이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치적 분열과 갈등 속에 놓여있는 이 나라, 하나님 아버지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서로를 향한 미움과 불신이 깊어지고 대립과 다툼이 계속되는 현실을 바라보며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나 주님, 이 나라를 다스리는 분은 오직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공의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신들의 이익이 아니라 국민을 위한 바른 결정을 내리게 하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라를 섬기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땅에 모든 국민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미움과 분노 대신 이해와 용서를 허락하시고 갈등 속에서도 대화를 나누며 하나됨을 이루어 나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길 간구합니다. 성령 하나님 아버지, 이 대한민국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